안녕하세요. 무당천신당입니다. 잘 지내고 계시죠? 이제 꽃도 만개하고 시절은 완전 봄입니다, 여러분. 어, 봄이 되니까 우리 또 결혼 얘기를 안 할 수 없는데, 오늘의 결혼 주제는 산 사람의 주제가 아니고 영혼도 결혼을 합니까예요. 음, 이거는 상담을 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이 영상을 올리니까 참고하시고, 어, 또 어디 다니다 상담할 때 또 이거를 참고해서 여러분이 귀담아 듣는다면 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우리가 이제 영혼 결혼식을 시키는 이유가 있어요. 어, 무조건 이제 보통 보면 이제 부모가 자식이 청춘이 돼서 죽어서 안타까워서 해주는 그런 것도 있고, 또 우환이 집안에 우환이 끌어서 그 원인을 봤을 때 또 그런 조상이 있으면 하기는 합니다. 근데 무조건 영가를 결혼을 시킨다고 해서 다 좋은 거는 아닙니다. 어, 산 사람이 이제 이렇게 결혼할 때 궁합을 보듯이 영혼도 궁합을 봐야 됩니다. 그러니까 무조건 죽은 자는 죽은 사람끼리 결혼을 할 줄 아는데, 여러분 이거 많이 많이 조심해야 되는 분이 있는 게 뭐냐면, 상담을 했는데 음, 영혼 결혼식을 했다는 거야. 어떤 부모가 이제 자기 자식을 했는데 시켜놓고 집안의 우환이 너무 많이 끄는 거야. 왜 그러냐? 이제 자기네 딸은 영혼 결혼식을 해주면 좋다 하니까 이제 의뢰를 해서 했겠죠. 그런데 당사자가 싫다고 티격이 난 거야. 음, 그래서 죽은 영혼도 궁합을 봐야 되고, 또 어떤 게 있냐. 영혼 결혼식은 비슷비슷한 사람끼리 하는 건데, 자, 아파서 죽던 사고로 죽던 그렇게 젊어서 죽은 사람과 또 자살한 사람하고는 영혼 결혼식을 안 시켜요. 그러니까 사주를 봤을 때 자살한 사람 죽은 영혼하고 그냥 지병으로 어떤 사연이 있어서 죽거나 사고로 죽거나 이런 사람하고 자살하신 분하고는 이 결혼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런데 왜 탈이 났냐면, 그러니까 무당한테 의뢰를 했니까 무당이 또 어디서 이제 사주를 죽은 사주 망자 사주를 갖고 해서 결혼을 시켰는데 이 사람이 자살을 한 거야. 그래서 이걸 해놓고 집안이 쑥대밭이 됐어. 어, 그런데 엄마는 이거를 해놓으면 집안이 잘 되고 또 이럴 줄 알고 이 결혼을 시켰거든. 근데 무조건 죽었다고 해서 영혼 결혼식이 다 좋은 건 아닙니다. 자, 이제 영혼 결혼식을 시키는 이유가 뭐냐면, 자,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 결혼이 잘 안 되고 자꾸 빠그러져. 그래서 상담을 했는데, 아, 이 집안에는 옛날에 사랑을 이루지 못하고 죽은 청춘 영가가 있을 때, 이제 그럴 때 그런 분을 달래면 결혼을 해방을 안 놓으니까 결혼이 자연스럽게 돼요. 그리고 또 결혼을 해서 잘 사는데 집안이 내 시끄러운 게 있어. 부부간이 계속 티격이 나고 이유 없이. 그리고 남편이 됐든 여자가 됐든 막 또 바깥으로 돌면서 외도를 한단 말이야. 근데 그럴 때 또 그런 청춘 영가가 결혼을 못해서, 근데 이제 이 청춘 영가가 왜 결혼을 못해서 이런 게 있냐면, 자기가 사랑 때문에 목숨 끊은 사람들이 있을 때는 영혼 결혼식을 꼭 해줘야 돼. 그런데 지금은 이제 시대가 많이 변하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잘 인지를 못하고 무조건 무당들이 어, 다 결혼을 하면 좋다 하니까 영가 결혼을 시키는데, 이거 참고하십시오. 어, 죽은 자의 사주도 분명히 봐야 되고 자살한 분하고는 결혼을 할 수가 없고, 무조건 젊어서 죽었다 해서 모든 영혼 결혼식은 성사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 부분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내 자손이든 나의 오빠든 언니든 형제들 그런 게 있을 때 진행을 할 때 참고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 시절이 너무 어렵고 힘듭니다. 그래도 어떻게 힘을 내야지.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부탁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. 건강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